채연아, 채연아, 머리 자를까? 봐봐. <laughs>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이쁘다. 야, 못난이. <laughs> 못난이 인형. 못난이 인형이래요. <laughs> 와, 나왔다.
짜라란 짜라란.
오랜만에 빅맥을 시켰어요. 슈비버거랑 빅맥.
뭔 차이야?
맛이 다르지 않아, 아예? 음! 음!
맛있어?
음! 느낌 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잘 모르겠어.
나 무조건 앞으로 더블 불고기.
근데 불고기 버거 양이 너무 적어.
맞아.
두 개 먹어야 돼.
불고기 크기가 적어진 건지 아니면 우리가 커가지고 작게 보이는 건지.
응.
어렸을 때는 얘한테는 되게 클걸?
맞아. 이거 먹을래? 먹을래?
불고기 버거 먹으면 얘한테 불고기가 엄청 커 보이잖아.
응.
근데 얘가 크면은 작아졌네?
맞아. 응. 맞아.
이럴 수도 있는데 실제로는 내가 큰 거다.
그치, 내가 컸지. 내 위가 컸지.
음.
마지막 한 입. <laughs> 채연아, 너 오늘 주사 맞을 거야. 오늘은 채연이 주사 맞고 돌 영유아 검진 해야 돼요. 오, 잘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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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라.
10kg야 이제.
한 달 사이에 지금 거의 한 0.5kg 큰 것 같아. 엄마한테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laughs> 발이 안 떨어지나 봐. 일로 와봐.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여유가 있네 우리 애기.
많이 왔어요.
오케이. 지금 성장은 키 100명 중에 40등 정도 나오고요.
네.
몸무게는 80등대라 약간 통통하다고 나오고.
아, 그래요?
근데 이 정도 큰 거는 평균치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으니까 문제될 게 없고 그냥 통통하게 잘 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발달 상태도 또래 수준으로 잘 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 예방접종 두 가지 할게요.
아, 아, 네. 네.
옳지.
잘한다, 우리 채 <laughs> 안 울어.
너무 잘하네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웬일로 안 울어?
괜찮아, 괜찮아.
너무 의젓하다 우리 애기.
웬일로 안 울어?
아유 예뻐라.
그러게.
다른 애들은 다 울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옳지.
아이, 잘했다. 아이고,
두 번은 못 참지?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두 번은 못 참아.
아이고, 아파.
아팠어, 그지?
괜찮아.
됐어, 됐어, 됐어.
주사 맞은 소감?
한 번은 버텼는데 두 번은 못 버티겠대. 두 번째에서 뿌잉 했어. 그래도 짧아. 울음이 엄청 짧네.
어땠어요?
잘했죠요? <laughs> 또 맞아야 돼, 너 토요일 날.
근데 뭐 잘 견뎠네 이 정도면.
그러게.
지금 안 우는데?
그니까 완전 멀쩡하지? 몸무게가 80등이래. 통통하대.
몇 명 중에 80등?
100명 중에 80등. 100등으로 갈수록 통통한 걸걸?
아, 그러면 많이 통통한 거지.
통통하게 잘 크고 있대, 선생님이.
얘가 많이 움직이잖아.
채연이 등원시키고 왔는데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좀 자려고 침대에 누웠어요. 제 임신 초기 증상을 풀어보자면 저는 입덧이 별로 없는 편인 것 같아요. 첫째, 그러니까 채연이 때도 입덧이 거의 없었거든요. 음식이 안 들어가면 울렁울렁거려서 음식을 계속 넣었는데 이번에는 없어요, 이번에도. 근데 저는 울렁거리는 이런 토덧, 채덧, 먹덧, 먹덧은 맞아요. 그런 거보다 증상이 좀 통증으로 오는 것 같아요. 꼬리뼈 통증이나 사타구니 통증, 그리고 두통.
어저께도 잠을 자는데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타이레놀을 하나 먹고 잤어요. 그래서 검색을 해보니까 사타구니가 아픈 게 초기 또 증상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또 괜찮아져가지고 그러고 있고, 환도선다가 좀 빨리 온 거? 채연이 때는 막달에 환도선다 증상이 있었는데 지금은 꼬리뼈 통증이 완전 초기 때부터 쭉 있어요, 지금. 그리고 화장실을 자주 가고 잠이 조금 많아졌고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파스타가 땡겨가지고 파스타랑 또띠아 피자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토마토 소스. 근데 재료가 없어가지고 엄청 초간단으로 만들 거예요. 피자 소스랑 치즈밖에 없어요. <laughs> 끝! 에어프라이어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면수 넣어가지고 깨끗하게 닦아내기. 슈. 으악! 망했다, 씨. 슉슉슉슉슉. 결국에 그냥 부어. <laughs> 예쁘게 하려고 했는데.
괜찮아, 입에 들어가면 다 똑같아.
나왔습니다. 그냥 또띠아에다가 구웠어. 엄청 귀엽다.
맛있는데?
또띠아가 너무 냉장고에 오래 있었나?
왜?
냉장고 향이 배긴 거 아니야? <laughs> 그래도 나름 피자 대용은 된다.
음.
짜라란. 쭈. 제가 진짜 평소에 너무 맛있게 먹고 있는 감자탕집이 있거든요. 제 기준 진짜 손가락 안에 꼽는 집이야. 연동이네에서 택배 맛집 콘텐츠를 진행했을 때도 이 집을 넣었었어요. 그만큼 제가 너무 좋아하고 너무 아끼는 감자탕 맛집이에요. 이런 식으로 여기 사장님, 여기 사장님 얼굴이고요. 라면, 버섯이랑 깻잎, 감자, 겨자 소스, 그리고 감자탕 16시간을 끓이셨대요. 이 내용물은 제가 내일 먹을 때 자세하게 한번 알려드릴게요. 왜 이렇게 빨리 재웠어? 자기다. 채연이를 지금 방금 재웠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짠! 리얼 감자탕을 먹을 거예요. 와우. 그냥 해동해서 이렇게 넣고 끓이기만 하면 돼요. 여기 야채 키트도 이렇게 깔끔하게 오거든요. 팽이버섯, 버섯, 찐감자. 짜란! 기가 막힌다. 양이 진짜 많아요. 와, 이게 살코기가 한 6덩이 정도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감자탕 한 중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한잔 하세요.
이거는 밀키트가 아니라 밖에서 포장해 온 것 같아.
맞아, 딱 그 말이야.
응.
잠깐 끌게.
음. 아니야, 괜찮아.
이렇게 먹는 거야.
오.
시래기랑 같이. 이게 그냥 이렇게 뜯어져, 이렇게. 어머, 미쳤어. 이거 봐요.
와우.
국물.
진짜 맛있다.
아, 국물 진짜 맛있어.
원래 이런 밀키트는 고기가 뻑뻑한 이건 부드러워.
맞아. 진짜 부드러워.
감자탕이 고기 뻑뻑하면 싫거든.
맞아.
좋아.
그리고 나 이 소스 줘서 너무 좋아.
음.
집에서 이 소스 만들어 먹으려면 또 힘든 거 알지?
맞아.
아, 소주 먹고 싶다. 이걸 소주인데.
와.
딱 찢어가지고
음.
딱 찍어서.
그냥 막 벗겨져.
음. 이게 중간중간 이 감자도 많아. 연골.
골수 골수 같은 거.
음, 음,
다 먹어야 돼. 여기가 진짜 좋은 게 보통 판매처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사장님이 만들어서 사장님이 직접 팔아.
음.
근데 그 사장님 인스타 저 팔로우 해놨거든요. 사장님 진짜 재밌어.
아니.
사장님 술을 너무 좋아해. 쉐리가 은근 많이 들어있어.
음,
이거 봐. 와, 진짜 커.
너무 좋아. 음.
나도 시래기 무조건 있어야 돼.
버섯도 있네.
응, 다 들어있어. 내가 추가한 거 하나도 없어.
감자엔 뭐다? 설탕이다.
소금이랑.
음,
나는 배달 어플보다 여기가 훨씬 훨씬 나은 것 같아.
음. 훨씬 나아.
미쳤다. 아, 뜨거워.
이거는 근데 다 좋아할 맛이야.
응.
사실.
호불호 절대 없어.
어, 이건 호불호 없을 것 같아. 아, 오, 딱이다.
빨리 라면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음. 육회 후 이렇게 먹는 게 맞아.
낙이지. 오랜만이지 않아?
너무 행복해.
응. 김치. 참기름이랑 들기름 섞은 거. 정말 너무 많이 먹다 어떡해. 이렇게 앞에서 먹으니까 좀 느낌이 먹방하는 것 같아.
그나마
벌써 불러붙었어.
제대로다. 제대로, 제대로.
너무 맛있다.
와우.
너무 맛있다. 이거 완전 식당 맛 아니야?
와.
겁나 잘했다.
음. 역시 한국인은 마무리는 볶음밥이야.
볶음밥이야.
지금 돌싱글즈를 틀었고 제가 이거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 두 개 들어있네? 뭐야 이거? 너무 끈적거리는데? 원래 이런 거야? 아우 차가워. 달아. 차가워. 아이스 딸기 탕후루가 아니라 그냥 냉동 딸기에 설탕물 묻힌 것 같아요. 맛은 있는데 이게 탕후루는 아닌 것 같아요. 이거 그거 같아요. 홈플러스에 이 아이스크림 엄청 큰 거 팔거든요. 그거 작은 버전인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프로그램이 나는 솔로랑 돌싱글즈. 너무 재밌어. 그래서 수요일이랑 일요일을 좋아해요.
와, 날씨 대박이다 진짜. 그치만 놀러 가는 거 아니고 메밀국수를 먹으러 가고 있어요. 와, 대박이다. 웨이팅 대박. 지금이 좀 점심시간이긴 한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여기 저희 남편이 좋아하는 막국수 가게입니다. 오빠 곱빼기? 이거는 물막국수, 막국수 곱빼기. 양파인가? 아, 무. 우와, 이거 막 이쁘다.
어?
메밀 봐. 어.
이거 막 고기 되게 많지? 건더기.
뭐야?
건더기 되게 많지?
고기야?
어, 그지?
오, 신기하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와,
우와, 메밀전.
진짜 시골에서 먹는 것 같아.
완전 강원도식이다.
메밀 부침. 어, 완전 강원도식. 하나하나가 엄청 커.
진짜 크다. 음, 음,
어, 두 겹이구나.
맛있어.
마라탕! 저 마라탕 엄청 오랜만에 먹어요. 꿔바로우. 짠! 오늘의 저녁은 주방을 닫았기 때문에 마라탕을 주문했어요. 원래 오늘 마라, 엽떡 마라랑 이거랑 고민하다가 마라탕을 시켰어요. 맛있다. 오늘 이걸 시켜봤어.
뭐야?
땅콩 소스.
나는 별로.
나 이거 진짜 궁금했어. 뉴진면.
뭔 뜻이야?
떡 같아, 떡.
근데 오랜만에 먹긴 하다, 마라를.
어쩌다 이렇게 마라에 빠졌지?
그러게.
너무 신기해. 우리 완전 마라 찌질이었어.
맞아. 아, 이걸 도대체 왜 먹는 거지 이랬어.
우리 그때 서현역에서 옛날에 한번 먹고 꿔바로우만 먹고 왔잖아, 막.
음, 음.
<laughs> 근데 지금 막 더 세게. 마라 맛이 너무 약한데?